안녕하세요, 오디오 동호인 여러분. 에, 저는 뭐 오늘은 삼백 옴 루프 안테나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나옵니다.
올해로 음반 데뷔 사십삼 주년을 맞은 바이올린 여제 바이올리니스트 아네소피 무터가 금요일 예술의 전당 콘서트홀에서 독주회를 갖습니다.
제가 지금 삼백 옴 루프 안테나, 실내 안테나를 쓰는데요.
천구백팔십사 년에 처음 한국을 방문한 무터의 여섯 번째 내한이고요.
이렇게 삼백 옴 루프 안테나 장점은, 잠깐만요, 소리를 줄이는, 주변 영향을 거의 안 받습니다.
삼 년 만에 리사이틀입니다. 베토벤 탄생 이백오십 주년이 되는 내년을 기념하는 리사이틀 공연의 일환이라고 합니다.
그래서 에스엔비가 가장 좋습니다. 보세요. 삼백 옴 루프 안테나인데 손으로 이렇게 터치를 해도 신호 흔들림이나
베토벤 바이올린 소나타 사 번, 오 번 그리고 구 번 크로이처를 연주하고요. 무터의 오랜 파트너 피아니스트 램버트
소리 일그러짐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 일반 포터, 반파장 dipole, 그다음 뭐 팔분의 오 람다, 뭐 이런, 이런 안테나는 사람의 키가 보통 에프엠 반파장이기 때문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.
그러면 오르가니스트 김희선과 인천 시립교향악단이 내일 공연에서 함께할 배우 가운데 한 분이기도 한데요.
그러나, 어, 삼백 옴 루프 안테나는 그런 걱정이 없습니다.
레모 지아조토의 아다지오 G단조 듣겠습니다.
유-, 귀가 예민한 유럽인들이 클래식을 즐기면서 튜너 뒷단에 삼백 옴 루프 안테나를 왜 내놨을까?
오르가니스트 마르틴 하셀베 그리고 카를 윈히어가 지휘하는 슈투트가르트 체임버 오케스트라의 연주 고요.
그걸 생각해 보시는 분이 의외로 한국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.
또 오십오 주년 데뷔 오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김정자의 리사이틀 소식 전해드렸는데 피아니스트 김정자의 연주로 라벨의 어릿광대가 바치는 노래 전해드립니다.
예, 여기는 더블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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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 씨비큐에이엔티 닷 컴 에프엠 안테나 전문, 어, 사이트입니다. 감사합니다.